안녕하세요. 출근길 주식 뉴스 출주뉴입니다. 오늘은 출주뉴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기업 SK하이닉스를 오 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일. SK하이닉스, 어떤 회사인가? SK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 전문 기업으로 디알에이엠과 엔에이엔디 플래시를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시장에서 SK하이닉스를 다시 보게 만든 핵심은 일반 메모리가 아닌 에이아이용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입니다. 이제 SK하이닉스는 단순한 메모리 회사가 아니라 AI 반도체 생태계의 핵심 플레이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왜 요즘 SK하이닉스인가? 최근 주가 흐름의 배경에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AI 서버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HBM 수요가 기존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둘째, SK하이닉스는 현재 HBM 시장에서 글로벌 일 위 공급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HBM 물량 상당 부분을 SK하이닉스가 공급하고 있다는 점이 시장 신뢰를 끌어올렸습니다. 삼. 삼성전자와의 차이는 무엇인가? 많이 비교되는 기업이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가장 큰 차이는 전략의 집중도입니다. 삼성전자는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까지 폭넓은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반면 SK하이닉스는 메모리, 그 중에서도 AI 에이치비엠에 집중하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이 집중 전략이 최근 AI 사이클에서 SK하이닉스를 더 빠르게 움직이게 만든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사. 엔비디아와의 관계. AI 반도체 이야기를 하면서 엔비디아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엔비디아의 지피유 성능을 실제로 끌어올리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에이치비엠입니다. 즉, 엔비디아의 AI 칩이 팔릴수록 HBM 수요도 함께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이 연결 고리 속에서 SK하이닉스는 AI 반도체 확장의 간접 수혜 기업이 아니라 핵심 인프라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 시장이 보는 리스크는 무엇인가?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첫째, 최근 주가 상승 속도가 빠르다는 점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차익 실현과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둘째, HBM 시장 경쟁 심화 가능성입니다. 삼성전자와 글로벌 메모리 업체들이 HBM 투자 확대에 나서고 있다는 점은 중장기 변수로 꼽힙니다. 셋째, AI 투자 사이클이 둔화될 경우 메모리 업황 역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육. 앞으로 시장이 보는 핵심 포인트. 앞으로 SK하이닉스를 볼 때 시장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HBM 공급 확대 속도, AI 서버 투자 지속 여부, 메모리 가격 회복 흐름. 이 세 가지가 유지된다면 SK하이닉스는 단순한 반도체 종목이 아니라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 기업으로 계속해서 평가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까지 출근길 기업 요약 SK하이닉스였습니다. 에이아이와 반도체를 이야기할 때 이제 SK하이닉스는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 됐습니다. 출근길엔 출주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